안녕하세요 여러분, 수프입니다. 와, 포장하다가 또 밤을 새고 있는 저입니다. <laughs> 어쩔 수 없네요. 마켓 일정 있을 때는 어쩔 수가 없어. 하여튼 어느 정도 좀 쉬는 시간도 가져볼 겸 해가지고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펑코 디즈니를 가지고 왔고요. 짠! 어제 새로운 줄을 시작을 했죠. 그래서 8번도 한번 오늘 열어보도록 할게요. 과연 오늘은 뭐가 나올지. 자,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laughs> 아니, <laughs> 또라고? <laughs> 저번에 그 전구를 칭칭 감고 있었던 쪼기 보이는 플루토가 나왔었는데, 아니 또 플루토가 나왔습니다. <laughs> 이게 진짜 미키 친구들만 엄청 밀어주네요. 진짜 그죠? 이렇게 생긴 플루토입니다. 솔직히 조형은 좀 귀엽긴 해요. 약간 이렇게 귀도 뾰족하고 있어가지고 엄청 귀엽게 생겼고 혓바닥도 이렇게 내밀고 있어가지고 솔직히 좀 귀엽기는 하네요. <laughs> 하여튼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고 해맑게 웃고 있는 플루토가 오늘의 디즈니 펑코 캐릭터였습니다. 그러면 플레이모빌도 한번 열어볼게요. 디즈니만 왕창 나오고 뭔 일인지 알 수가 없네. 약간 뭔가 어드벤트 캘린더를 하나하나 까는 새로운 게 나오는 이런 재미가 있는 건데 약간 미키 나왔다가 플루토 나왔다가 다음에 미니 나올 것 같고 약간 이런 느낌? 정말 애매하네요. 그죠? 하여튼 그래가지고 오늘은 여기는 8번 플레이모빌은 과연 뭐가 나올지 이것도 한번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뭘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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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오, 오, 뭐야? 오늘은 요렇게 생긴 사람, 플레이모빌 사람이 나왔습니다. 뭔가 딱 저번에 나왔던 그냥 기본 사람보다는 좀 작아 보여요. 그래서 어린이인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짠! 요렇게 해가지고 사람이 나왔습니다. 확실히 확실히 작아요. 딱 어린이, 초등학생 정도 되는 그런 느낌이고, 이렇게 어린이들은 다리가 짧아서 안 닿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박 딛고 올라갈 수 있는 요런 사다리 역할을 해주는 받침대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서 있을 수 있는 짜잔! <laughs> 요런 진저머리 완전 주근깨도 이렇게 따닥따닥 <laughs> 나 있는 엄청 귀여운 친구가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의 어드벤트 캘린더는 요렇게가 되겠네요. 약간 귀여운 유아틱한 친구들만 나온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합니다. 그래도 만족합니다. 자, 오늘의 친구들을 한번 놔볼게요. 약간 요 친구도 발판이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참여해가지고 뭔가를 하고 싶은 것 같아서 여기 앞쪽에다가, 요 앞쪽에다가 한번 놓고, 엄마인지 언니인지 모르겠지만 옆에다가 이렇게 놔둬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참여할 거야 하고 앞치마도 지금 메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옆에다 놔줘봤고, 요거는 살짝 보니까 플루토가 색깔이 달라요. 뭔가 다른 녀석인가 싶기도 하고, <laughs> 하여튼 두 강아지도 여기 옆에다가 놔줘보도록 할게요. 강아지 두 마리 키우는 집인가 보다. <laughs> 요렇게 한번 놔줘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어드벤트 캘린더였고요. 그럼 우리는 다꾸하러 한번 빨리 가볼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호다닥 어드벤트 캘린더를 열어봤고 다꾸도 한번 해볼게요. <laughs> 이 모자 다시 씌워주는 게 하루 일과가 돼버린 느낌. 이거를 꺼내서 어제는 이렇게 너무너무 귀여운 스노우맨 다꾸를 한번 해봤는데, 오늘은 여기 뒷페이지에다가 한번 다꾸를 해볼게요. 오늘은 뭘 쓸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 약간 느낌이 좀 다르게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짠! 이거는 작년에 <laughs> 이것도 제가 작년에 선물 받은 건데 크리스마스 북이라고 돼 있는 이 키찌님 거일 거예요, 아마. 여기 키찌님 스티커북인데 이것도 제가 작년에 선물을 받았거든요, 친구한테. 그래서 이것도 하나도 안 쓰고 그냥 완전 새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것도 너무 아까워가지고 이거 올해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종류가 되게 귀여워요. 안에 이렇게 정말 다양한 스티커들이 있어가지고 크리스마스 아니어도 약간 겨울 느낌으로도 너무너무 귀여운 느낌이거든요. 예쁘죠? <laughs> 이런 느낌으로 아주 귀엽게 돼 있어서 여기서부터는 배경지 이렇게 배경까지 있어서 스코하시는 분들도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런 스티커북입니다. 제가 그때 포쿠포쿠 작가님 스티커북도 가지고 있었는데 키찌님 스티커북도 하나 이렇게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 한번 사용해 볼게요. 오랜만에 약간 옛날 느낌 나는 것도 한번 해보고 싶고, 아무튼 한번 오늘도 손 가는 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요런 느낌? <laughs> 이거는 제 쿠키 스프링 마트인데요. 요거를 한번 써볼까 해요. 약간 스티커들이 좀 크니까 얇은 거를 쓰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얇은 거를 한번 써볼게요. 제가 하도 제 마테는 굴려서 썼어가지고 살짝 여유 있게 빼내서 잘라서 사용을 할게요. 제가 2차 마켓을 오픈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가지고 갑자기 또 포장할 일이 많아져서 오늘도 좀 바쁘게 살았습니다. 그래도 몸이 바쁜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약간 최근에 머리가 엄청 복잡했었는데 그냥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이라 생각하니까 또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괜찮아졌어. 아무튼 이렇게 위에 한번 붙여봤고요. 알파벳이랑 붙여볼 건데 이 스티커북에서 뭘 써볼까? 약간 오늘은 요 쿠키 스프링을 위에 붙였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달콤한 느낌도 꽤 귀여울 것 같고, 약간 요런 느낌? 요거랑 요거 요렇게 해가지고 사용하면은 너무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약간 이게 딱 그 제목 느낌 아닌가요? <laughs> 제목 느낌으로 저 친구를 붙여주면은 귀여울 것 같긴 해요. 이거를 한번 붙여볼게요. 이거를 스티커북으로 사용을 하려면 예쁘게 써야 되니까 예쁘게 한번 써볼게요.
뭔가 벌써 느낌이 너무 귀엽다. 제가 아무리 그래도 약간 요런 느낌으로 다꾸한 세월이 더 길다 보니까 조금 더 수월하지 않을까라고 한번 <laughs> 예상을 해봅니다. 어떤 색을 쓸까? 단추? 단추랑도 엄청 잘 어울릴 것 같아. 이거 빵꾸 엄청 났다. <laughs> 오늘이 몇 월일일까? 수요일인가? 아, 수요일이 맞구만. 웬즈데이네요. 와, 오늘 또 뭔가 알파벳 너무 긴 거여가지고 살짝만 써야겠네. WED만 붙일까요? 너무 많이 붙이면은 복잡해. WED만 붙이고 생략! <laughs> 민트색으로 오늘은 7일. 제가 요즘 저 기차 달력 있거든요. 기차 달력을 열심히 잘 넘기고 있어요. 제가 혹시라도 또 틀릴까봐 여기 메인이 되는 친구를 뭘로 할지 한번 고민을 해볼게요. 이 친구를 한번 붙여볼게요. 너무 귀여워. 저 쿠키 만들어야 되는데 이번에 2차 배송, 2차 업데이트 된 거 한번 발송 보내고 나면 그래도 약간 시간이 남을 것 같아가지고 꼭 쿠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쿠키를 만들게 되면은 여러분들한테 사진으로라도 보여드릴게요. <laughs> 나는 보여드릴 수 있을 만한 퀄리티가 나올지 그게 좀 걱정이긴 한데요. <laughs> 최대한 열심히 해가지고 한번 보여줘 보겠습니다. 너무 예쁜데? 쿠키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귀여워. 해가지고 약간 요렇게 쓰면은 될 것 같아요. 약간 요거랑 섞었어가지고 밤에 쿠키 냄새 맡고 나오는 요런 컨셉으로 한번 해볼까요? 밤에 자고 있는데 부엌에서 쿠키 냄새가 솔솔 났던 거야. 그래가지고 그 냄새를 맡고 이제 터덜터덜 나와보는 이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하는 거 귀여울 것 같아.
12월 이것도 붙여야지. 귀엽다. 터덜터덜 나오는데 옆에 쿠키가 막 떨어져 있어. 범상치 않음을 느꼈어. <laughs> 귀엽다. 짠! 오랜만에 스티커를 와구와구 붙이는 그런 느낌이네요. 자리가 없어지기 전에 한번 일기를 먼저 좀 써볼게요. 자리가 없어지기 전에 예쁘게 한번 써볼게요. 아, 근데 요 빨간 색깔 <laughs> 동그라미 좀 참을 수 없거든요. 여기 포인트 주고 싶어서 다가 붙여주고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일기를. 이렇게 적어줬고 여기도 마저 적을게요. 아, 그러고 제가 역시 뭔가 하루에 좀 TMI 같은 거를 얘기를 해보자면 제가 그동안은 뭔가 기분 전환하려고 계속 다른 거를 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랬는데 어제는 아, 그냥 모르겠다 하고 시간이 날 때마다 조금 조금씩 쪼개가면서 잠을 좀 푹 잤거든요. 그랬더니 확실히 기분이 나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약간 자면서 좀 힐링하는 그런 스타일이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너무 힘들 때는 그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어쩌면 나만의 힐링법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조금씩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는 좀 틈틈이 조각조각 잠을 열심히 잤다 라는 거를 말해주고 싶었습니다. <laughs> 하지만 그러면서 옆에다가 닷닷을 하나 붙여주고 싶었고, 난 닷닷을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닷닷이 진짜 인기가 많았어서 포장할 때 닷닷을 만날 때마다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약간 닷닷은 계속 제 라인업에 있었는데 그동안 평가되지 못하다가 약간 뒤늦게 뭔가 사랑받게 된 그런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진짜 희망의 아이콘이야. <laughs> 희망의 아이콘. 그래가지고 요렇게 여기 닷닷 뭔가 작은 포인트지만 느낌이 굉장히 귀여워져요. 이렇게 하면. <laughs> 그래서 한번 해줘봤고 여기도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한번 적어줘 봤습니다. 하고 여기로 가서 한번 다꾸를 해보죠. 여기도 여기 닷닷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따가 여기도 닷닷을 해주면 귀여울 것 같아요. 일단 메인으로 어떤 거를 붙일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요 쿠키도 귀여울 것 같고 요것도 사실 너무 귀엽거든요. 근데 얘는 좀 크니까 아래쪽에다가 놔두면 귀여울 것 같아요. 근데 요쪽에 놔둘지 요쪽에 놔둘지 약간 끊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 약간 여기다가 이렇게 놔주고 요 토끼도 진짜 나쁘지 않은데? 제가 이 뚠지기가 생각보다 요즘 나오는 스티커 사이즈 대비 굉장히 작은 편이란 말이죠. 그래서 살짝 남을 것 같긴 해. 또 예쁘니까 한번 붙여봅니다. 오늘 되게 다꾸 금방 끝나겠는데요? 약간 여기다가 결합해서 붙일까? 응. 결합해서 이렇게 붙여볼게요. 좀 너무 사이즈가 큰 것만 남았어요. 약간 이러면 너무 심심해지는데. 이렇게 하고 최대한 여기저기에서 끌어올게요. 그리고 제가 오늘 이제 포장하고 저거 하면서 처음으로 본 게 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여러분들한테도 소개해주고 싶어서 말씀을 드려봐요. 약간 유튜브 채널인데 만년필 리뷰하시는 분이시거든요. 네, 잉크잉크라고 검색하시면 아마 나올 텐데 잉크잉크 그분이 목소리도 되게 좋으시고 뭔가 영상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실 만년필에 그렇게 관심은 없는데 그 만년필을 쓰는 그 사각사각한 소리들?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 그래가지고 혹시라도 약간 마음의 안정 같은 거를 좀 찾고 싶으실 때 있잖아요. 저도 약간 그 이후로 증상들이 생겨가지고 좀 당황하거나 피곤하면 좀 막 손에 갑자기 땀나고 발에 땀나고 그러거든요. 근데 딱 그분 영상을 보니까 꽤 뭔가 마음이 차분해지더라고요. 사각사각하는 그런 소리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뭐 그냥 별게 아닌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꽤나 효과가 좋았어서 그분이 목소리도 좋고 우리는 원래 문구류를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문구류를 엄청 좋아하니까 그분이 리뷰하시는 만년필 같은 거 리뷰하는 거 봐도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요즘 열심히 보는 거라서 혹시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구독자도 굉장히 많으시고 약간 그렇게 전문적으로 만년필에 대해서 소개하는 채널을 처음 본 것 같아요. 저는 한국 사람이. 그래서 되게 좋았고 그분 영상 중에서 가장 좋았던 게 그 수능 수학 문제 푸는 게 있거든요. 만년필로 수학 문제를 푸는데 저는 물론 문과생이었고 수학을 전혀 잘 하지 못했지만 그분이 사각사각 하면서 풀어주는 그 느낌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댓글을 보니까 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혹시라도 이제 약간 마음의 평화를 찾고 싶으실 때 ASMR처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되게 많이 도움을 받았거든요.
차 마시는 것도 꽤나 도움이 됐는데 확실히 약간 소리 같은 거 듣는 거 제가 되게 좋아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싹싹 하는 그 소리도 마음에 들고 저도 원래 만년필 관심 하나도 없는데 뭔가 만년필 한번 사보고 싶고 <laughs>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보시면 여러분들도 만년필 사고 싶으실걸요? <laughs> 저는 만년필 사놓은 게 있긴 있는데 그거를 이제 그분 영상을 보고 한번 꺼내봤거든요. 꺼내서 <laughs> 써보는데 역시 이게 어울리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약간 꾹꾹이파여가지고 쉽지가 않더라고요. 약간 특히 요즘 제가 사용하는 느낌은 둥글둥글하게 사용하는, 글씨를 둥글둥글하게 쓰는 그런 편이어가지고 만년필은 굉장히 어울리지 않더라고요. 약간 뻣뻣한 거를 이제 종이를 긁어가면서 사용하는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잘 맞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좀 아쉽게 느껴지긴 했는데 분명 잘 맞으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laughs> 내가 관심 없던 분야도 찾아보고 접해보면 또 다른 즐거움이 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그러는 동안 요 페이지도 어느 정도 찼어요. 약간 이렇게 보니까 옛날 스타일처럼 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일단 한번 글씨를 써보죠, 이제.
짠! 요렇게 진짜 엄청 후다닥 하고 <laughs> 적어봤습니다. 여기가 좀 비어있는 것 같아서 여기도 한번 뭔가 붙여볼게요. 뭘 붙일까 했는데 역시 약간 문구류 얘기를 했으니까 여기다가 책 같은 걸 하나 넣죠. <laughs> 이렇게 해주고 여기다가 뭔가 뽀짝뽀짝한 걸 하나 붙여주면 좋겠는데 토끼는 핑크색이랑 잘 어울리니까 핑크색 뽀짝이 함께 붙여줄게요. 보라색이랑 같이 붙일까? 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전반적인 느낌은 다 완성을 해봤고 형광펜으로 한번 그어볼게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짠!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나게 빨리 후루룩 하고 끝난 <laughs> 오늘의 다꾸 완성입니다. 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굉장히 빨리 휘리릭 끝났던 뭔가 이런 큰 스티커 뿜뿜뿜 붙여가지고 하는 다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이런 다꾸를 해가지고 약간 잘할 수 있을까 싶었는데 역시 뭔가 이런 느낌은 확실히 빨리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고 예전에도 제가 한번 줄라이어리 때인가 말씀드렸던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키찌님 스티커가 뭔가 붙이기나 쓰는 게 굉장히 편해가지고 그냥 아무렇게나 휘뚜루마뚜루 붙여도 되게 예쁜 결과물이 완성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가지고 오늘도 아주 덕분에 잘 완성을 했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 사실 좀 걱정을 했거든요.
포장도 해야 되고 할 일이 좀 많다 보니까 약간 제 건강을 위해서라도 <laughs> 촬영이 너무 길어지면 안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너무 결과물이 너무 마음에 들게 예쁘게 딱 이렇게 나와줘가지고 사실 너무 기쁘네요. <laughs> 이렇게 후딱하고 또 마저 발송을 해야겠죠. 마켓 기다려주신 분들 되게 많은 것 같고 오메다 보시고 계시다는 메시지 진짜 다 읽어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열심히 댓글도 달고 그랬는데 얼른 써가지고 빨리 보내드리는 게 목표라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같이 봐주시고 다꾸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내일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끝. <laughs>